흥이 좋아라 막걸리 한 잔에 풍류를 담아 저 종합의술인 김동국입니다. 어, 아, 아저 우리가 저, 저 세상사 참그 살아가면서 참 일장춘몽, 아, 하룻밤의 꿈, 아, 너도 민선 나도 민선, 아 공술의 공수가 빈 몸으로 왔다가 빈 몸으로 가는 세상 참 더덕는 세상입니다. 예, 우리가 저 그, 참 물질 맞는 짓, 예, 저, 시대에 살지만은 우리가 참 욕심을 아, 뭐든지 욕심해서 예, 비롯된 겁니다. 예, 우리가 욕심을 조금 예, 버리고 예, 살다 보면은 뭐 좋은 일이 예, 있지 않겠습니까? <laughs> 오늘은 저 내가 또 이제 또 저, 아, 물론 또. 막걸리 한잔에 풍류를 담아 오늘 또 한번 놀아보겠습니다. 내삼아 네. 미쳐보겠습니다. 네. 갑시다. 바람바람 바람 불어온다 하루를 밟는 둘이도 실고 구름 타고 오늘만 같아라 세상살이니가 무이히잘나보고 누구나 사랑에 울고 사랑에 웃기도 하지. 아, 오늘 밝혀라 내 모습이 정체. 사랑바람 따라이야지 사랑바람 불어온다 하늘 하늘네 둘이 둥실 꼭구름 타고 오늘 만같다 세상 사이비가 무슨 이나 땅국에 누구나 한 번쯤 사랑해 울고 사랑파라타라가리디 <놀람> 대단히 감사합니다.